하나 공부를 딱 이제 마스터해야죠. 여러분들 앞에 어떤 일이 닥쳐올 건가 이걸 예, 예측을 하라. 어떤 일이 닥쳐올 건지 예측할 줄 알아야 된다. 예측. 요거 해야지 내 앞에 불안하지 않아요. 여러분 인생에는 어떤 일이 닥쳐오냐면 첫 번째, 여러분 기분을 좋게 하는, 기분을 좋게 하는 일, 이거를 여러분들은 좋은 일이라 그래요. 좋은 일. 자, 그러면요, 하나는 뭐일까요? 네, 기분 나쁜 일. 요렇게 두 개가, 요런 플러스 마이너스가 돌아간다. 이렇게 돌아간다. 이렇게. 요거를 팔자라 그래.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게 팔자로 돌아간다. 요렇게 아는 사람을, 이 사람은 꼭 중국집에 가면 꽃배기를 안 시키고 보통을 시켜. 어, 이런 사람을 보통 사람이라 한다. 이런 사람은 공부를 안 가르치도 요 정도는 알아. 그런데 공부했다는 사람이 요렇게 대답한다면 해나 안 해나 똑같네 소리 들어. 아시겠지? 자, 공부를 하면 자, 앞을 내다볼 줄 안다. 그지? 이거는 공부를 못한 사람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. 앞을 못 내다보면. 자, 공부를 하면 항상 자, 기분 좋은 일이 생기고 플러스 그 다음에 기분 나쁜 일 다음에 또 뭐가 생겨? 기분 좋은 일이 생기지. 요걸 내다보잖아. 그러니까 자기는 내 인생은 두 개밖에 없어. 하나는 플러스가 생기고 하나는 플러스 플러스. 이거는 뭐야? 더 좋은 일. 아시겠지? 어. 딱 공부하면 이제 여기 앞을 내다보는 힘이 하나 더 생겨. 다른 나는 좋은 일 아니면 더 좋은 일이 내 앞에 온다. 이렇게 딱. 이렇게 딱 자리가 잡혀 있으니까 자기는 이제 뭐 불경기는 탓을 안 해. 꼭 <laughs> 자기가 잘 안 되면 요즘 사회가 경기가 안 좋고, 어. 그러면 또 자기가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잖아요. 사회 핑계를 대면 그게 괜찮은 게 아니고 더 비참해. 자기가 공부를 해서 이 밤 다음에 무엇이 오는 건 낮이 오잖아. 그지? 그렇게 자기 내다보는 거지. 지금 낮이면 플러스, 지금 혹시 밤이면 좀 있으면 날 샐 거잖아. 그렇죠? 어, 나는 좀 있으면 날 샐 거다. 이렇게 아는 거지. 그래서 공부를 한 사람은 앞을 내다보고 말을 해. 일기예보가 비가 온다면 공부한 사람은 뭘 할까요? 일기예보 비가 온다. 그럼 공부한 사람은 무슨 말 할까요? 예, 조금 있으면 그친다. 이렇게 한다는 거죠. 그래서 공부 안 한 사람은 어이구, 오늘 비가 오는가 보다. 오늘 할라 했더니 못 하겠네. 취소해야 되겠다. 이거부터 하는 거야. 공부한 사람은 좀 있으면 그치니까 어, 오늘 이런 중대한 일이라 밀어붙여. 왜? 그칠 거니까. 어, 이렇게 돼요. 그지? 그 공부한 사람은 힘이 있잖아. 봐라. 앞을 내다보니까. 그 공부를 안 한 사람은 그냥 누가 한마디 하면 또 그런가가 정신을 못 차려. 오늘 해야 돼. 말아야 돼. 이렇게 늘 갈등을 이렇게. 왜? 앞을 못 내다보니까. 그 다음에 비가 그친 뒤에는 또 어떤 일이 있어?
비가 또 온다? 이런 거 다 알아맞추는 거야. 비 온다 해도 안 놀래. 야, 비가 원래 그치고 나면 오는 거야. 그거 뭐 놀랄 일이요 뭐. 자기 신경도 안 써. 어. 그럼 천막을 하나 칠까? 이렇게 하면 그제. 어, 뭐 자기는 놀랄 일이 아니야. 늘 그러잖아요. 음, 그렇게 신경 쓰는 게 아니에요. 어. 이렇게 정확히 알으라고. 우리 인생은 자, 자, 이 주체자가 광명의 빛이야. 우리 인생에 광명의 빛. 광명의 빛이 이걸 정확히, 이거는 온전하고 완전해. 온전하고 완전하다. 또 더 정확하게 전지전능해. 이렇게 공부를 정확해. 온전하고 완전한 광명의 빛이 불량품을 만들까요? 어, 불량품을 자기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아무래도 자기는 했다면 뭐 불량품이 안 나온대. 왜? 할라 해도 안 돼. 왜? 자기가 너무 온전하고 완전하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에는 불량품이 없어. 그리고 이 광명의 빛의 입장에서는 다 자기야. 남이 없어. 그러니까 다 자기를 이롭게 하는 일만 생긴다. 요걸 꼭 알아라. 여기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왜 우리는 좋은 일과 더 좋은 일밖에 안 생기느냐 하면 우리 인생을 끌고 가는 내 안에 있는 광명의 빛은 여러분이 다 자기야. 남이 아니고. 그러니까 자기를 이롭게밖에 안 해. 그러니까 이롭게 하는데 순서가 하나 있어. 요게 끌도 안 하고 넘어서 잘한다 잘한다 너무 짓을 내면 조금 힘들게 해서 고마움을 알게 하고 감사한 마음도 생기고 돌아보게 하는 그 시간을 줄 때가 있어. 그때는 뭐 더 좋은 일이 생기는 준비 기간이야. 요걸 또 모르면 와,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들어? 왜 이렇게 어려워? 그런 거 아니라니까. 네가 지금 더 좋아지려면 이런 시간이 필요해 하고 보내주는 선물이라 이 말이야. 여기까지 알아야 된다 이 말이야. 내 앞에 오는 일은 더 좋은 일 아니면 좋은 일 두 개밖에 없다. 어. 이걸 모르는 사람은 맨날 왜 나는 이렇게 힘들어? 내한테는 왜 이런 게 와? 막 모르니까. 그래서 하느님 아버지는 자기가 난 자식을 뭐 나쁘게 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힘들게 하지도 않는다. 다만 더 좋은 일이 생길로 하면 받을 준비는 해야 되니까. 그렇잖아요. 더 좋은 게 올라오면 받을 준비는, 받을 준비는 시킨다. 네. 그래서 여러분 저 위에 동네 천국이라는 동네 올라가 보면 자기들은 할 일이 없어서 맨날 이렇게 선물 포장을 하는 것만 해요. 어. 뭐냐면 지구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낼 선물. 왜? 나는 너무 좋으니까 너가 힘들지, 내가 선물 보내줄게, 이 포장. 그런데 이, 이 위에서 지구까지 오다가 태풍을 만나거나 회오리를 만나 기상이변을 만나 이게 혹시 선물이 선물이 망가지고 이렇게 유실될까 봐 이걸 너무 단단하게 포장을 해요. 너무 단단해. 이게 너무 단단해서 집집마다 이제 도착이 되면 제일 먼저 이거는 포장지가 고난으로 포장해놨어요. 왜? 회오리, 바람, 태풍, 기상 이류를 다 견딜 수 있는 포장지가 이 고난이야. 어. 그러니까 힘들고 어렵다. 이 고난이 힘들고 어렵다. 그럼 포장지가 도착한 거야. 그 안에 뜯어봐야 된다. 예. 이 뜯어봐야 되는데 이게 비밀번호도 뭔지 안 써놨다. 어떻게 뜯어요? 왜냐, 너무 단단해서 이거 뭐 대포를 쏘도 안 돼. 폭탄을 터져도 안 돼. 너무 단단하게 해놨다. 왜? 오다가 또 전쟁한다 폭탄 터져 맞으면 이게 흘러뿌잖아요. 그러니까 폭탄은 터져도 안 되고, 요거 여는 방법은 코만지보다 쉬워. 왜냐면 알기만 하면. 그래서 인생은 알기만 하면 쉽잖아요. 요거는 어떻게 하면 포장이 쏙 열리느냐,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해요. 어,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예, 감사합니다. 덕분이다 하면, 어, 그럼 딱 열려. 아니, 생각해봐라. 자기 평생 행복하게 해준 선물을 주는데 뭔 말해야 돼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덕분이다 이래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포장이 싹 열린다. 준데도 모른다. 그런데 선물을 줬는데 이건 누가 준 거야? 이렇게 구시렁구시렁 그 선물이 어떻게 기분이 안 나쁘게 해서 받자마자 우와 감사합니다 덕분이다 이러면 포장이 싹 열리잖아요. 그래서 천국에서 오는 포장은 이렇다. 이런 데는 택배가 막 칼로가 째고 막 이렇게 해야 돼. 이게. 왜냐면 그 안에 보면 행복 선물이 잘 안 있거든. 알겠지? 그러니까 천국에서 놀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여 밑에서 있다가 가봐서 아니까 사정을, 아이고 우리 시동생 힘들겠더라. 그렇게 뭐 내가 여기서 선물을 보내야지 뭐 영원한 행복이 되는 선물 그걸 딱 보내는 거예요. 근데 포장지가 너무 세게 어, 오다가 혹시 빠뜨리지 않도록 포장지가 고난이란 포장지. 뜯는 방법은 간단하다. 아이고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 하면 싹 열려. 그때부터는 자기 인생 끝나. 여러분들이 두 번째 준비잖아요. 처음에는 뭐 밝고 환한 표정, 목소리 밝은 목소리 해놨지. 근데 입에서 뭐가 나오라고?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나와야 돼. 이게 나와야 돼. 예. 그럼 갑자기 덕분입니다 하면 이 사람이 덕을 보여준 게 없는데 덕분이다. 이게 이제 모든 문제는 자, 먼저 덕분입니다 할 때 덕볼 일이 생긴다. 먼저 감사할 때 감사할 일이 생긴다. 이게 법칙이단 말이야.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더라도 이 법칙을 알고 집을 나서야 된단 말이야. 그게 뭐 사주서가 아니야. 상관없어. 그냥 덕분입니다. 이러면 그 한 분하고 두 분 하면 자기 미안해가 뭐 하시는 분이에요. 뭐 자기가 이제 내한테 어, 시간을 막 자기가 일부러 내. 아이고 시간도 없는데 그, 그런 이야기 들을 시간이 있으세요? 막 이러면 오히려 자기가 아이 뭐 하지 마. 자기가 들으려 그래. 어. 차라도 한잔 하면서 들을까요? 이러면 차값을 자기가 내라 그래. 뭐. 어. 그러면서 예. 제가 하는 일은 다른 게 아니고 행복을 선물하는 일을 합니다. 그래서 제품 이야기 하는 게 아니에요. 먼저 행복 이야기 이거 따라 하시라고. 어, 유튜브 듣고 뭐 공부도 해보고 뭐 이런 이야기 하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거 말고 뭐 다른 거 하는 건 없어요. 아, 다른 거는 이제 이게 너무 이런 걸 열심히 하는 분한테 제가 선물로 드리는 게 있는데 <laughs> 하면서 그때는 선물로 드리려고 준비한 게 있는데 혹시 하면서 이제 딱 이야기를 어. 시작하자마자 제품이 이렇게 또 나오면 안 돼. 알았죠? 어, 그렇게 이제 실전에서는 그렇게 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.